안녕하세요. 비케이알의 크리에이티브 팀의 심화은 대리입니다.
박준형 대리라고 하고요. 저희는 이제 마케터즈 부분에 영라이언즈로 출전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너무 영광스럽게 참가하게 돼가지고 어쨌든 좋은 성과 거둬서 가겠습니다.
상무님과 이사님 추천으로 이번에 대회에 대해서 알게 됐고, 사실 칸라이언즈는 뭐 광고 마케팅하는 사람들한테는 뭐 꽃이라고 여겨지기 때문에 이때 아니면 언제 이런 도전할 수 있을까 싶어서 도전을 해봤고, 너무 감사하게도 한국 대표로 선정돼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또 이 인 팀이다 보니까 서로 같이 보완할 수 있는 팀원으로 이렇게 잘 짜주셔가지고 제일 좋은 시너지로 여기서 또 경험 얻어서 다시 돌아가서 더 좋은 역량 낼 수 있도록 참가하게 됐습니다.
이게 대회라는 이유로 너무 크리에이티브함에 너무 매몰되면 오히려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서 저희는 또 마케터즈 부분이니 실제 시장에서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방안을 같이 고민하면서 좀 크리에이티브를 짰던 것 같고요. 이번에도 동일하게 저희가 버거킹이라는 이제 브랜드를 가지고 시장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솔루션으로 잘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라이언즈 컴피티션 참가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이런 좋은 풍경 속에서 이런 기회 얻을 수 있는 거 사실 이 나이 제한 때문에 또 언제 있을지 몰라가지고요. 그리고 대회도 대회이지만 또 개인적으로 이 정취를 마음껏 좀 느끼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